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60수 항균 베개 커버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진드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알러지 케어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솔버 호텔식 베개 커버 2P. 부드러운 감촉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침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더자리 베개 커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미드센츄리 모던 스트라이프 패턴이 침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줍니다. 지금 바로 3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호텔 침구 부럽지 않은 라뽐므 노르딕 호텔식 베개 커버. 부드러운 감촉에 포근하게 잠들 수 있어요. 71% 파격 할인으로 11,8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파미지오 진드기 방지 방수 베개 커버 2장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3% 할인의 기회로 11,900원에 쾌적하고 위생적인 잠자리를 완성하세요. 꼼꼼한 방수 기능으로 더욱